행복한 날 애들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함께해 주신 하객 여러분과 양가 친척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. 제가 여지껏 본 신부 중에서 제 딸이 제일 이쁜 것 같습니다. 현영이가 동환이랑 찍은 사진을 처음 보여줬을 때 어머 둘이 참 닮았다. 이 친구가 내 사이가 될 수도 있겠구나. 생각했는데 둘이 함께 있는 걸 보니 이렇게 만날 인연이었나 봅니다. 현영아, 너랑 함께한 30년은 늘 행복한 날이었어. 참 좋은 딸이고 뿌듯한 딸이었어. 너가 엄마 딸이어서 참 좋았다. 동안이 처음 만났을 때그 느낌 잊지 말고 재미있게 살아, 동안아. 부부는 한 방향을 보고 가는 거라고 하지만 너희는 서로 마주보며 현영이 처음 만났을 때처럼 예쁘다는 말 자주 하며 살기 바란다. 사이가 되겠다던 울 사이, 내 사이가 되어줘서 고마워. 얘들아, 사랑은 기본이고 믿음으로 살기 바란다. 현영아, 동아나, 결혼 축하해. You turn a puddle into oceans. You set the galaxies in motion. You see the magic in a single flake of snow. You turn the sidewalk cracks to canyons. You are a fire breathing dragon. 신랑 김동완 군과 신부 박현영 양은 사랑하는 가족과 소중한, 지인들을 모신 자리에서, 일생 동안에 고락을 함께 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이 결혼이 진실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. <목소리> I want to go with you on a grand adventure.